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ve given me. Did you never want?
네, 안녕하세요. BJ 구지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아니, 오랜만이 아니라 제가 모비즌을 다시 했어요. 오, 자, 모비즌 돌아왔으니, 일단은 라이브 방송은 일단은 나중에 할게요. 자, 오늘 돌아온 기념으로, <coughs> 돌아온 기념으로, 뭘로 할까? 이거 아니야. 뭘로 하냐. 뭐해. 그래, 이걸로 하자. 자, 이번 해볼 게임은 악어 게임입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는 어쩌고저쩌고 어택이라고 한 것 같은데, 아, 괜찮아. 자, 신기하네. 터치가 그거 안 뜬다. 표시하는. 괜찮아. 자, 시작할게요. 네, 짱 재밌더라고요. 이게 이 쇠를 누르면 총알이 발사되고 자동으로 재장전됩니다. 리로드. 그 다음에 여기에 이모티콘이 있고요. 왼쪽 화면 왼쪽 아래 맨 아래에 보이시죠? 그 다음에 왼쪽에 가운데 쪽 화면에 그 다음 몬스터를 소환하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알 꽉 찼어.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똥똥똥똥똥똥. 똥똥똥똥똥똥. 똥똥.
자, 확실히 피가 보이시죠? 왼쪽이 저고 오른쪽이 상대편이에요. 한마디로 제가 이기고 있다는 이거죠. 통통통통 통통통통 탕 뚜시 따 뚜시 뚜시 뚜시. 와, 아싸, 상대가 떠났네요. 게이득. 자, <coughs> 오랜만에 돌아온 구지. 모비즌으로 다시 돌아온 구지 이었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다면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번에도 재밌는 영상과 만나도록 해요. 이만!